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이틀간 고창군과 함께하는 자매도시 바로알기 행사가 진행됩니다. 지난 십일일 서울 가든호텔 그랜드볼룸에서 이천이십사 년 마포구 상공회 송년의 밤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지난 십일일 이천이십사 년 마포 노인종합복지관 법인수탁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삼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고창군은 지난 이천십팔 년 마포구와 결연을 맺으면서 농특산물 장터와 같이 다양한 사업을 함께 추진해오고 있는 자매도시인데요. 이번에 고창군과 함께 자매도시 바로알기 행사를 열어 마포의 구정을 소개하고 곳곳을 견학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이일과 십삼일 이틀에 걸쳐 마포구와 고창군의 자매도시 바로알기 행사가 진행됩니다. 고창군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마포구와 결연을 맺고 있는 도시로 이번 행사는 고창군수와 군민들이 마포구를 방문해 곳곳을 견학하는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지난 십이일에는 마포구청 시청각실에서 구정 현안이 소개됐고 박강수 마포구청장이 참석한 가운데 고창군민들과 서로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고창군수와 군민들은 십삼일까지 시인의 거리와 효도밥상 반찬공장, 홍대 레드로드 등 마포구의 명소를 방문하게 됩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자매도시 고창군과 마포구의 교류가 더욱 활성화되길 바랍니다. 지난 십일일 이천이십사 년 마포구 상공회 송년의 밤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서울 가든호텔 그랜드볼룸에서 진행된 이번 행사에선 씨이오 아카데미 수료식과 송년회, 그리고 만찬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일일 이천이십사 년 마포구 상공회 송년의 밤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서울 가든호텔 그랜드볼룸에서 열려 오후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됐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씨이오 아카데미 수강생 및 단체 임원 백여 명은 제십구 기 씨이오 아카데미 수료식과 송년회 및 만찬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도 참석해 인사 말씀을 전했습니다. 송년의 밤 행사를 통해 모두 잊지 못할 추억 만드셨길 바랍니다.
지난 십일일 이천이십사 년 마포노인 종합복지관 법인 수탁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기념식은 마포노인 종합복지관 삼 층 열린마당에서 진행돼 많은 복지관 이용 어르신들이 기념식에 함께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일 일 이천이십사 년 마포 노인종합복지관 법인 수탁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마포 노인종합복지관 삼 층 열린마당에서 열린 이번 기념식은 힘찬 도약, 희망찬 내일이라는 슬로건으로 진행됐습니다. 복지관을 이용하는 어르신 백오십여 명이 기념식에 함께해 오프닝 공연부터 축사 및 내빈 소개, 공연 및 나눔 행사를 즐겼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도 참여해 축사를 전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을 통해 많은 분들이 뜻깊은 시간 보내셨길 바랍니다.
반고흐의 명작들이 오랜만에 한국에서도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고흐의 일생을 담은 원화들이 십이 년 만에 한국을 찾은 건데요. 유례없는 최고가 작품 구성으로도 화제입니다. 자화상을 포함해 네덜란드 크릴러 밀러 미술관에서 공수한 고흐의 걸작들이 국내에 소개됩니다. 밀러 미술관은 반고흐 미술관과 함께 고흐의 작품을 가장 많이 소장한 곳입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윤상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